제가 그 테스트 해보니까 여기에 있는 이 호스를 너무 길게 해서 이 가위로 조금 잘랐습니다. 이렇게 짧게. 그랬더니 지금 보시면 이 여기선 새지 않고, 여기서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잘 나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오토바이 뒷면 뒷바퀴 있는 쪽인데 이게 제가 미리 풀어놨습니다. 이게 잘 안 열려 갖고, 예, 이렇게 풀어놨고, 예. 그래서 이거를 오염이 안 되는 곳으로, 예. 일단 이쪽에 오염이 되면 안 되니까 가위 쪽에다가 살짝 놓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뒷면에 이제 한번 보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흘러 넘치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스티로폼을 스티로폼 박스입니다. 벤치도 치우고 이렇게 여기를 조금 늘려서 잘 안 들어가네요. 칼로 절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